이번에 함께 감상하실 곡은 최고의 뒤에 곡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 Alice Love입니다. 라이언넬 리치와 다이애나 러스라는 가수가 부른 버전이 원곡이긴 한데요. 이건 무려 81년에 발표된 곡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루더 밴드로스랑 머라엘 캐리가 부른 버전이 더 와닿아서 이걸 가져왔고요 처음 시작할 때부터 노래가 끝이 나는 그 순간까지 5분이 넘는 시간이 전혀 길게 느껴지지 않는 개인적으로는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는 너무나도 좋아하는 곡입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원곡 영상의 뮤직비디오와 라이브 버전 영상 링크를 함께 첨부해 드릴 테니 설명을 듣고 나신 후에는 꼭 원곡을 함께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벤드로스가 My Love 랍니다. 내가 사랑하는 그대 정도로 볼까요? There's only you in my life 라고 하는데요. 제 인생엔 당신 말곤 없어요 정도 느낌. There's only you에서 only는 부정입니다. 물론 당신뿐이다 하셔도 괜찮지만 제 삶엔 당신 말고는 아무도 없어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는 게 원래 의미에 더 가깝겠죠. 어쨌든 그러면서 또 The only thing that's right이라고 하는데요. 또 The only thing이죠. 어떤 거? 그걸 설명해주고 있는 게 The 형용사절. That's right, 이고요. 따라서 우리말로 당신을 만난 것 외에는 제대로 해낸 게 없어요 정도로 트리를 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My love, there's only you in my life. Step on me. 이번엔 머라이어 캐리의 차례. My first love 랍니다. 제가 처음으로 사랑한 당신. 그러고 나서 your every breath that I take 이라고 하는데요. 숨을 들이마신다고 할때 동사 take 을 이용해서 take a breath 하고 표현해줄 수 있죠. Step 은 우리가 내리는 한 걸음을 나타내는데요. 이 역시 앞으로 한 걸음 내리는 걸 말하고자 할 때는 동사 take 과 함께 take a step 하고 표현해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make a step 하고 표현하고 있네요. 따라서 every breath that i take 내가 들이마시는 모든 숨 그리고 every step that i make이니까 내딛는 모든 걸음이 다 당신이다. 즉 그만큼 본인의 모든 것들 하나하나가 당신으로 채워져 있다는 소리겠죠. Step -up. Share all my love with you 랍니다. Share 하게 되면 무언가를 남과 함께 공유하는 걸 나타내는데요. 그렇다고 제 모든 사랑을 당신과 공유하고 싶다는 말은 좀 그렇죠. 그보다는 제 모든 사랑을 당신과 함께 하고 싶다는 느낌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그러면서 No one else will do 랍니다. No one else 당신이 아닌 다른 사람은 그 누구도 will do 즉 본인의 사랑을 함께할 수 없을 거라는 소리겠죠. <놀람> to share You yeah. In your eyes, to tell me how much you care 이랍니다. 동사 tell 은 우리말 말하다로는 해결되지 않는 단어죠. 기본적으로 본인이 알고 있는 정보를 상대방에게 알려주는 정보를 전달하는 걸 나타냅니다. 지금은 your eyes 가즉 당신의 눈이 이러한 걸 알려주고 있다는 소리니까 당신의 눈을 보면 이런 걸알수 있다는 소리가 되겠죠. 뭘할수 있다? 그게 how much you care 이죠. 따라서 당신 눈을 보면 당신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수 있다는 소리고요. No Be My Endless Love일 거랍니다. Endless 하게 되면 말 그대로 끝이 없는 영원히 지속되는 무언가를 나타내는 형인사 편이죠. 따라서 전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거예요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You will always be My endless love Two hearts that beat as one이랍니다. 이처럼 동사 beat은 심장이 뛰는 걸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심장이 마치 하나의 심장처럼 뛰고 있다는 소리. 그러면서 our lives have just begun이라고 하는데요. 우리의 삶이 이제 막 시작된 상태할까요 그만큼 서로를 만난 이후의 삶이 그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거겠죠. Too hard. Too hard that beat. Sweet. hold you close in my arms 라고 하는데요 동사 hold 는 누군가를 끌어안는 걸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때 hold somebody close 하게 되면 우리말로 꼭 끌어안는 느낌 in my arms 는제두팔 속에 보다는 제품 안에 하시면 되겠죠 정리하면 당신을 영원히 제품 속에 꼭 끌어안고 있을게요 정도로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I can't resist your charms 랍니다 charm 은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나타내죠 동사 resist 는 기본적으로 무언가에 저항하는 걸 나타내는데요 여기서 밤에 라면 먹고 싶은 걸 참는 것처럼 뭔가 하고 싶은 걸꼭 참는 걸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이런 느낌? 당신의 매력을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는 소리겠죠? 당신을 꼭 끌어안고 있어야겠다. Forever, forever, I hold you close in my arms I can't resist your charm 아브리 o 솔프리어랍니다. 풀은 원래 바보를 나타내지만 그만큼 무언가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이런 느낌? 당신밖에 모르는 바보가 되겠다는 느낌으로 처리를 하시면 될것 같고요. 그러면서 i'm sure 확신이 된답니다. 무엇에 대한 확신이 그걸 나타내고 사는 경우에 뒤에 접속사 that을 이용해서 문장의 형태로 편지 줄수 있는데요. 이때 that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도 그냥 you know 하고 편해 주고 있는 거죠. 당신도 이런 사실을 알고 있다고 확신한다는 소리고요. 어떠한 사실을 알고 있다? 이 역시도 동산 너우디의 데스를 이용해서 표현해 줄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데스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아름마인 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때 아름마인드는 당신밖에 모르는 바보가 되어도 상관이 없다는 느낌. 본인의 이런 마음을 당신도 알고 있다는 걸 본인도 알고 있다는 소리겠죠. 왜 바보가 되어도 상관이 없다는 걸까? 그걸 설명하고 있는 게 cause you mean the world to me죠. 당신이고 제겐 모든 세상이니까요. 제겐 이 세상에 당신 말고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정도의 느낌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I know I found in you랍니다. 이때 I know는 I'm sure의 느낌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in you, 즉 당신에게서 이걸 찾았다는 확신이 된답니다. 뭘? 그게 My Ally's Love죠. <목소리> 이 부분은 앞서 설명했던 가사의 반복이니까 그냥 듣고 넘어가기로 하고요, 계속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ou'll be the only one이랍니다. 이때 the only one은 본인의 유일한 짝, 본인에게 딱 맞는, 본인이 평생 찾던 바로 그 사람 정도의 느낌. 그러면서 'Cause no one can deny this love I have inside'랍니다. Deny는 무언가가 사실이 아니라고 말하는, 사실을 부정하는 걸 나타내는 동사 표현이죠. 그 누구도 this love I have inside니까 본인이 지금 마음속으로 느끼고 있는 이 사랑을 부정할 수 없다는 소리고요. 그리고 I'll give it to you니까 본인의 그러한 사랑을 당신에게 드리겠다는 소리겠죠 명 없이 전체 또는 파트 별로 다시 들어보실 분들을 위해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후 가사가 충분히 숙지가 되셨다 며 마찬가지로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이용하셔서 원곡도 꼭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 출연했던 어휘 및 표현들에 대한 영양식 풀이들입니다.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한번더 다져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그럼 다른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